안녕하세요. 디큐브입니다. 오늘은 에이펜슬 APEN-22 제품에 대해 안내해드리려 합니다. 제품의 패키지입니다. 포장을 열어보겠습니다. 종이 포장재를 벗기면 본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붙어있는 영문구는 KC 인증번호가 기재된 스티커로 떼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종이 포장 내에는 제품의 사용 설명서와 사은품으로 증정되는 펜촉 2개가 있습니다. 사용 설명서에도 간단한 안내사항이 기재되어 있으니 제품을 구매하신 뒤 꼭 확인해보세요. 다음으로는 페어링 방법입니다. 테스트를 위해 아이패드 미니 6를 준비했습니다. 둥그런 면이 아닌 옆면을 패드에 부착 후 자동으로 페어링이 진행됩니다. 펜슬을 부착하면 동시에 충전도 가능하며 전원이 켜졌을 때는 다음과 같이 펜슬 상단에 파란색 불빛이 점등됩니다. 10분가량 제품을 이용하지 않을 경우 상단의 불빛이 꺼지며 절전 모드로 이동합니다. 절전 모드를 해제하기 위해서는 아주 간단합니다. 제품을 패드에 부착해주면 파란 불빛이 켜지고 바로 제품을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연결 후에는 펜슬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A 펜슬을 사용해 글을 작성하고 있습니다. 블루투스를 연결하지 않아도 제품의 사용이 가능하나 배터리 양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연동해주세요. 다음으로는 블루투스를 연동하여 배터리 잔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블루투스를 켠 뒤 블루투스 설정 항목을 눌러줍니다. 블루투스 아이콘을 꾹 눌러주시면 설정 항목으로 이동합니다. 기타 항목란에 아직 페어링 되지 않은 여러 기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중 APEN 22를 선택하여 페어링해주세요. 페어링이 되지 않을 경우 배터리가 부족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애플 펜슬이 연동되어 있을 경우 수신 오류로 연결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호환 가능한 기종이 아닐 경우에는 완충 연결이 완료되었을 때도 이용이 어렵습니다. 상세 페이지 또는 아래의 화면에서 기종별 호환 제품을 확인해주세요.
버튼을 누르면 완료입니다. 이제 위젯 설정 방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설정을 위해 홈화면으로 이동해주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쓸어주면 위젯 항목이 나타나는데 편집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상단의 플러스 버튼을 터치하면 각종 위젯이 나타납니다. 검색 기능을 통해 배터리를 검색해주세요. 검색 후 나타나는 항목을 선택하면 다양한 종류의 위젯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중 원하는 항목을 골라 적용해주시면 됩니다. 패드와 에이펜슬 이외에도 현재 연결 중인 모든 블루투스 장치의 잔여 배터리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품의 배터리 용량은 140mAh이며 새로운 고효율 배터리를 탑재하여 기존 제품에 비해 훨씬 늘어난 배터리와 빠른 충전 시간이 적용된 것이 특징입니다. 약 1, 2분가량의 충전으로 10분 정도 제품을 사용할 수 있으며 평균 1시간에서 2시간 정도의 충전 시간으로 최대 10시간가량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용 중이신 기기마다 iOS 버전, 효율, 충전 여부 등에 따라 완충 시간이 조금씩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조건 완충이 좋은 것이 아닌 조금씩 자주 충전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니 제품을 평소에 부착해두고 이용하시면 배터리 걱정 크게 없이 이용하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기능에 대한 설명입니다. 먼저 틸트 기능입니다. 틸트 기능의 경우 얇은 브러쉬를 사용할 땐 크게 차이가 두드러지지 않습니다. 보통 두꺼운 형광펜 등에서 크게 두드러지게 보이는데요. 밑줄을 긋거나 할 때 세워서 또는 눕혀서 원하는 굵기에 따라 이용할 수 있습니다. Palm rejection 기능은 손바닥이 아닌 펜만을 인식하여 터치 오류를 방지하는 기능입니다. 기존 제품의 경우 패드에 손이 있다면 펜과 손을 한 번에 인식하여 끊김이나 터치 오류가 생기는 일이 종종 있었는데요. APEN 22의 경우 palm rejection 기능이 적용되어 끊김이 적고 손을 자유롭게 둘 수 있어 필기가 더욱 편안합니다. 에이펜슬은 애플 펜슬과 아주 비슷하게 생겨 정품 펜촉과도 호환이 가능합니다. 기존 제품이나 아주 예전에 발매된 제품의 경우 각자의 규격이 있어 펜촉이 호환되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에이펜슬은 정품 펜촉뿐만 아니라 호환 펜촉 등 다양한 호환이 가능하니 원하는 펜촉을 구매하여 이용할 수 있는 장점 또한 있습니다. 또 디큐브 펜촉도 출시되었으니 추가 구매가 필요하시다면 이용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상으로 에이펜슬 APEN 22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으실 경우 댓글을 통해 문의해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